반갑습니다. 저희는 비니거니 TV입니다.
저 이번에 가져온 것은 바로 먹는 테이프 오브라이트입니다. 제가 먹는 테이프라고 하면은 유튜브에서 아주 많이 봤는데요. 보셨을 거예요. 제가 이걸 많이 있었어요. 원래 10개가 넘게 있었는데 이만큼이 남았습니다. 전 초록색이 하나가 있고요. 초록색 안에 핑크색 있는 게 2개, 빨간색 하나, 노란색 하나, 그리고 노란색 안에 딸기색 하나. 이게 어떤 맛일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일 많이 있는 초록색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죠.
초록색은 마트. 오, 일단
일단은 아주 테이프처럼 생겼고요. 이렇게 벗겨내면은 이렇게 진짜 테이프같이 돼 있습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안 보이시죠? 거의. 맛은 약간 보리 그런 걸 많이 약간 쌀 같은 걸 녹여서 만든 것 같아요. 한번 풀러볼게요. 이렇게 딱 풀르고 오겠습니다. 뜯다 보니까 이게 여기가 끝쪽은 안 뜯겨요. 잘. 이렇게 그냥 부서집니다.
와우.
지금 이거 작은 봉지 2개를 했는데 이렇게 많은 양이 나왔는데요. 한번 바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얼마나 긴 걸까요? 원래 이게 한 줄 한 줄씩 뜯어서 먹는 것 같은데 엄청 길게 먹었어요.
먹으면은 안에는 엄청 끈적끈적해집니다. 건이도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오.
마저 먹어보도록 하죠. 진짜 길긴 하네요. 근데 맛도 있어요. 아무튼 되게 맛있습니다.
음.
근데 이거 하면 이 딱딱한 부분을 먹어보겠습니다. 바로 먹어보도록 하죠. 이거는 맛은 비슷한데 좀 너무 딱딱해요. 자, 오늘 저희가 먹는 테이프 오브라이트를 먹어보았는데요. 아주 맛있고 길고 재밌고 좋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하죠.
안녕.
여러분들은 저번에 껌 영상을 찍었던 걸 기억하시나요? 그래서 오늘은 그 껌들 중에 어떤 껌이 제일 맛있는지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사과, 소다, 바나나, 혼합물, 포도까지.
이렇게 5종이 있는데요. 일단은 제일 맛있었던 거부터 말고 제일 맛없었던 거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입니다. 이거 바나나가 양이 일단은 너무 적고 바나나 그 맛이 잘 안 났어요. 두 번째는 얘입니다. 포도는 약간 포도의 그 맛이 잘 안 났던 것 같아요. 세 번째는 혼합 과일입니다. 많이 들어있기에는 너무 작아가지고 씹히지가 않아요, 거의. 다음 2등은 사과입니다. 사과도 아주 맛있고 진짜 껌같이 생긴 껌이에요. 그럼 당연하겠지만 마지막 1위는 소다입니다. 소다가 양이 아주 적긴 한데 그래도 엄청 맛이 있고 맛있었습니다. 그럼 진짜 안녕.